안녕하세요, 율제러브 여러분. 오늘은 토일 드라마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생활 칠 회 뇌피셜 나레이션으로 찾아왔습니다. 율제병원 산부인과 그 치열한 현장에서 오이영과 구도원의 로맨스가 여러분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할 겁니다. 이번 칠 회는 구도원 선배가 삼 일 휴가를 떠나면서 오이영과의 관계를 정리하려 하지만 오히려 서로의 마음이 더 깊어지는 애틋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둘 다 서로를 그리워하면서도 이루어지기 힘든 그 아슬아슬한 감정선. 율제러브 팬들 준비되셨죠? 자, 시작합니다. 율제병원, 오늘은 좀 조용합니다. 지난번 오이영이 구도원 선배를 챙겨주던 따뜻한 순간들 기억하시죠? 시니컬하고 툴툴거리면서도 속으론 누구보다 따뜻한 오이영의 모습, 그리고 구도원 선배의 그 묵직한 카리스마 속에 숨겨진 부드러운 눈빛. 그때부터 두 사람 사이에 뭔가 묘한 기류가 흐르고 있었어요. 근데 이번 칠 회 이 로맨스가 한 단계 더 깊어집니다. 구도원 선배가 갑작스럽게 삼 일 휴가를 떠나면서 이야기가 시작되거든요. 왜 휴가를 가냐고요? 바로 오이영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걸 정리하려고요. 하지만 뇌피셜 하나 드리자면 이 휴가는 정리 대신 더 큰 마음의 파도를 일으킵니다. 구도원 선배, 율제병원을 떠나 조용한 바닷가 마을로 향합니다. 병원의 치열한 일상에서 벗어나 고요한 바다 앞에 서서 그는 오이영을 떠올리기 시작해요. 오이영의 툴툴거리는 말투, 환자를 챙길 때의 진지한 눈빛, 그리고 지난번 구도원이 힘들 때 조용히 커피를 건네던 그 순간. 구도원은 마음을 다잡으려 애쓰지만 오이영 생각이 자꾸 머릿속을 맴돕니다. 휴가 첫날 그는 바닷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혼잣말을 해요. 오이영이 여기 있었다면 뭐라고 했을까? 아마 선배, 커피는 이렇게 마시는 거 아니에요. 라며 잔소리했을 거라고요. 구도원 그 생각에 피식 웃지만 곧 표정이 무거워져요. 그는 오이영과의 관계가 단순한 동료 이상으로 커지고 있다는 걸 느끼지만 병원에서의 위치, 가족관계, 그리고 선배로서의 책임감 때문에 마음을 억누르려 해요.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죠. 한편 율제병원에 남아있는 오이영도 평소와 좀 다릅니다. 늘 시니컬하고 쿨한 척하던 그녀가 구도원 선배가 없는 병원에서 자꾸 허전함을 느껴요. 의국에서 동료들과 농담을 주고받다가도 문득 구도원 선배가 앉던 자리가 눈에 들어오고 그의 빈 책상에 시선이 머물러요. 오이영, 스스로에게 화가 나고 있어요. 내가 왜 이래? 그냥 선배가 휴가 간 거잖아. 라며 툴툴거리지만 마음은 이미 구도원을 향해 달리고 있죠. 특히 지난번 구도원이 힘들 때 오이영이 건넨 작은 배려들, 그때 구도원이 보여준 따뜻한 미소가 자꾸 떠오릅니다. 오이영은 그 미소를 생각하며 혼자 얼굴이 붉어지고 곧바로 아, 진짜 짜증나 라며 고개를 흔들어요. 율제러브 여러분, 이 장면 오이영의 귀여운 츤데레 매력 폭발 아닌가요? 저는 오이영이 짜증낼 때마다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 아마 구도원도 이런 오이영의 엉뚱발랄한 매력에 점점 스며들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한편 구도원의 휴가 이틀째 그는 바닷가에서 산책하며 오이영과의 순간들을 더 깊이 떠올립니다. 출산한 환자를 위해 헛소리하는 남편에게 오이영이 대신 입에 담지 못할 욕을 리얼하게 해주는 모습. 구도원이 논문 문제로 억울한 상황일 때도 대신 욕해주는 모습들. 구도원은 오이영의 그런 모습들이 단순한 동료애가 아니라 더 깊은 감정으로 다가온다는 걸 인정하기 시작해요. 그는 해변에 앉아서 바다를 바라보며 고민에 빠집니다. 오이영과 가까워지고 싶지만 병원에서의 선후배 관계, 그리고 혹시라도 오이영이 부담스러워할까봐 걱정하는 마음. 구도원의 마음이 복잡해지면서도 오이영을 떠올릴 때마다 심장이 뛰는 걸 멈출 수가 없어요. 이쯤 되면 구도원 선배 완전 오이영한테 푹 빠진 거 맞죠? 율제병원으로 돌아가 보면 오이영도 구도원 생각에 점점 더 휘말리고 있어요. 오이영, 율제병원 당직실에서 혼자 자료를 정리하고 있어요. 밤이 깊어 병원은 고요하고 오이영은 늘 그렇듯 시니컬한 표정으로 서류를 넘기죠. 그러다 우연히 책상 위에 놓인 구도원 선배의 노트를 발견해요. 그 노트, 구도원이 늘 들고 다니던 꼼꼼한 기록의 보물창고 같은 거예요. 환자 차트 정리, 수술 메모, 심지어 교수님 피드백까지 빼곡히 적혀있죠. 오이영, 호기심에 노트를 펼쳐봅니다. 그녀의 손끝이 페이지 사이를 넘기며 구도원의 깔끔한 글씨를 훑어요. 근데 갑자기 손이 멈춰요. 페이지 한구석에 적힌 이름, 바로 오이영. 심장이 살짝 쿵 내려앉죠. 눈을 가늘게 뜨고 다시 보는데 그 이름이 한 번이 아니에요. 페이지 여기저기 오이영이란 이름이 여러 번 흩뿌려져 있어요. 어떤 페이지는 오이영, 당직 체크, 또 다른 페이지는 오이영, 분만 케이스 질문. 심지어 아무 맥락 없이 그냥 오이영이라고 적힌 곳도 있죠. 오이영, 당황해서 노트를 덮으려다 다시 펼쳐요. 이번엔 짧은 메모 하나가 눈에 들어옵니다. 지난번 구도원이 힘들어 보일 때 오이영이 곁에서 대신 욕해줬던 그날 구도원이 적은 감동 포인트 내용이 적혀 있었네요. 오이영, 정말 고마웠어. 그때 나 대신 시원하게 욕해줘서 고마워. 그 문장을 읽으며 오이영은 자기도 모르게 입꼬리가 살짝 올라갑니다. 평소 툴툴거리던 그녀, 지금은 얼굴이 살짝 붉어져요. 하지만 곧 뭐야, 이게 뭐람 이라며 혼잣말로 투덜거립니다. 근데 마음은 이미 그 메모에, 구도원의 글씨에, 그의 생각에 휘말리고 있어요. 노트를 넘기다 또 다른 페이지. 오이영, 환자 응대 잘함이라는 메모 옆에 작은 별표까지 그려져 있죠. 오이영은 그 별표를 보곤 피식 웃어요. 구도원 선배, 이렇게 세심한 사람이었나 싶으면서도 왜 자꾸 오이영 이름만 적어놓은 건지 궁금해하고 있어요. 그녀, 노트를 덮고 책상에 기대앉아요. 구도원의 빈자리가 유난히 크게 느껴지는 순간이에요. 지난번 구도원을 챙겨줬을 때의 그 따뜻한 미소를 떠올리며 혼자 한숨을 쉬어요. 내가 왜 이래 진짜 라며 스스로를 타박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선 구도원에 대한 감정이 점점 커지고 있죠. 율제러브 여러분, 이 장면, 오이영의 츤데레 매력과 구도원의 숨겨진 진심이 터지는 순간 아니에요? 이 노트 두 사람의 로맨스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진짜 기대되지 않나요? 둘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피치 못할 사정이 있으니 안타까울 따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 화에서는 제발 둘이 손이라도 잡았으면 좋겠어요. 구도원의 휴가 마지막 날 그는 바닷가에서 오이영에게 전화할까 고민합니다. 전화기를 꺼내 오이영 번호를 띄워놓고 한참을 망설이죠. 결국 전화 대신 짧은 메시지를 보내요. 간단한 안부 메시지지만 그 안엔 구도원의 진심이 담겨있죠. 오이영 그 메시지를 받고 한참 동안 화면을 바라봅니다. 답장하려다 지우고 다시 쓰고 결국 네, 잘 쉬다 오세요 라는 무뚝뚝한 답장만 보내죠. 하지만 그 답장을 보낸 뒤 오이영은 혼자 한숨을 쉬어요. 구도원 선배와의 관계가 더 깊어지는 게 두렵기도 하고 동시에 기대되기도 하는 거예요. 이 장면 율제러브 팬들 심장 쿵쿵 뛸 거예요. 칠 회 막바지 구도원이 휴가를 마치고 율제병원으로 돌아옵니다. 오이영과 구도원 복도에서 우연히 마주치죠. 오이영은 평소처럼 시니컬한 척하려 하지만 구도원을 보자마자 살짝 당황한 눈빛이 스쳐요. 구도원도 오이영을 보자 심장이 뛰지만 침착한 척 미소만 지어요. 두 사람은 짧게 인사하고 스쳐 지나가지만 서로의 뒷모습을 힐끔 돌아봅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깊어졌는지 율제러브 팬들은 딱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팔 회로 넘어가면서 이 로맨스의 새로운 장애물이 등장할 조짐이에요. 병원 내의 규칙, 동료들의 시선, 그리고 두 사람의 마음을 더 복잡하게 만들 어떤 사건. 팔 회에서 오이영과 구도원의 로맨스는 과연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까요? 궁금증 폭발 아닌가요? 율제러브 여러분, 칠 회 뇌피셜 나레이션 어땠나요? 오이영과 구도원의 애틋한 로맨스, 이 두 사람의 심쿵 순간들 우리 같이 계속 따라가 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칠 회 예상도 들려주시고 오이영 구도원 커플 응원하는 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